만나보자 그 아침을 만나보자 그 아침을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하루속히 현장 예배로 돌아가 우리 함께 모여 하나님을 기쁘게 즐겁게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여리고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첫 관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도착했을 때의 상황은 매우 절망적이었습니다. 그것을 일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굳게 닫힌 여리고성의 성벽은 이중벽으로 아주 견고했고 난공불락의 철옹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는 정복 불가능한 요새로 보였기에 절망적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경주가 쉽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잘 달려가고 싶은데 여리고성처럼 난공불락 같은 현실의 높은 벽들을 만나곤 합니다. 그럴 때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처음 마주했을 때 가졌던 절망을 느끼지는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은 우리 옆에 계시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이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망을 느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에 대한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방법을 주십니다. 성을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적으로 보기엔 터무니없고 바보 같아 보이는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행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에겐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리라는 소망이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리고성을 돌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결국 여리고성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일, 그리고 이후에 우리가 여리고성을 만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여리고성을 만나는 그 때에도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며 옆에 계시고 말씀하시는 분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때론 방법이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 순종 뒤에 하나님의 응답이요, 하나님의 선하신 결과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